자수안하면 가족 죽일것. 탈레반, 미국 협력자 색출 혈안. 뉴욕 연합뉴스. 강건택 특파원. 아프가니스탄을 다시 장악한 이슬람 무장조직 탈레반이 보복은 없다는 공개 메시지와 달리 서방에 협력한 아프간인들을 색출하는 데 혈안이라고 뉴욕타임스가 19일 보도했다. NYT가 입수한 비공개 유엔 보고서에는 탈레반이 미국과 북대서양조약기구 군대에 협력한 것으로 추정되는 현지인들을 찾고 있으며 이들의 가족까지 위협한다는 내용이 담겼다. 이 보고서는 국제기구의 위험지역 정보 등을 제공하는 노르웨이 글로벌 분석센터가 전날 작성해 유엔에 제공했다고 신문은 전했다. 탈레반이 신문과 처벌을 원하는 아프간인들의 명단을 갖고 있다는 보도가 여러 건 있다고 보고서는 밝혔다. 보고서에 따르면 탈레반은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명단에 오른 사람들이 자수하지 않으면 가족을 살해하거나 체포할 것이라고 협박하고 있다. 아프간 정부군과 경찰, 그 밖의 수사, 정보기관 구성원들이 특히 위험에 처한 것으로 전해졌다. 보고서에는 이런 사실을 잘 보여주는 서한 사본이 첨부됐다. 미국, 영국과 협력해온 아프간 정부의 한 대테러 요원이 지난 16일 받은 이 서한에서 탈레반은 자진 신고를 요구하면서 그렇게 하지 않을 경우 그의 가족들을 샤리아법에 따라 처리할 것이라고 경고했다. 이 보고서는 아프간 정부 측 인사들과 서방 협력자에게 보복하지 않겠다는 탈레반의 거듭된 공개 약속에 대한 의구심을 키운다고 NYT는 지적했다. 탈레반은 또 과거 집권기와 달리 여성 인권을 존중하겠다고 약속했으나 최근 부르카 없이 외출했다가 탈레반 무장대원의 총격으로 숨진 여성의 사진 등이 공개되면서 공포감이 커지고 있다. 이메일 주소. 저작권자 연합뉴스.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